그래서 이거 해가지고.
여러분 지금 방금 말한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? 제 채널에 이 사람이 어떻게 나오는지 궁금하실 건데.
아, 언니 이거 가로 브이로그?
<laughs> 여러분 아람이라고 아세요? 여러분 아람씨예요. 어머.
Hi. 그래서 근데 아무도 모르고 막
이 사람이 갑자기 왜 나오나 하겠지만 여러분.
컨텐츠라서. 안녕하세요. 저 날씬하게 나오고 있나요?
아, 그럼요, 그럼요.
머리로 살을 다 가려버릴게요. <laughs>
채널에 아람이가 있는지.
이거 이름 뭐더라? 허니 바게트 ASMR 하도록 하겠습니다.
뭐, 한입 바게트? 아람아, 너 너무 귀여워 지금. 너무 귀여워.
소리 미쳤다.
응, 그니까. 안녕하세요.
저희 단브 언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릴게요.
와. 너무 맛있겠다. 아, 제가 뭐 색깔이 먹어도 되는
오리지널이 있고 요거는 저기
그게 오리지널 아니야?
근데 이 코는 뭔데? 어? 어? 코 주름 뭔데?
아니 친구가 ASMR 하는데 그 이제 마이크잖아. 여기가 이렇게 소리 좀 더
그러니까 호흡이 골라. <laughs>
앞머리 낸 자의 모닝 루틴. 머리를 묶고 앞머리를 감아줍니다. 엄마가 칫솔로 바꾸셨는데 한 번 이렇게 싹 하면 이빨을 그냥 다 씹어 먹는다. <laughs> 여기 어금니 앞까지 좀 잘 해야 되는데 그게 좀 안 된다는 단점이 있긴 한데 이걸 하고 나면 엄청나게 시원해요. 안 남고 깔끔하게.
나는 절대. 갑자기 사람이 변함. 아씨, 머리를 묶을까? 머리 묶는 게 낫죠. 아, 이 머리 진짜. 나는 이 중단머리 너무 안 어울리는 것 같아. 머리 묶자. 그래, 머리 묶자. 저 오늘은 엄청 박시한, 진짜 엄청 박시하거든요? 엄청 박시한 셔츠에다가 겉에는 분홍색? 무슨 색이야? 보라색? 약간 연보라색? 니트. 거울이 니트를 입었습니다. 오늘 좀 예쁜데? 된 것 같아. 좋아. 안 열려. 있다! 일단 1차로 투하. 1차로 이제 햄 두 번째 종류 투하. 조심히, 오케이. 와, 햄이. 오케이. 귀여워. 그렇지.
누나 근데 사람 얼굴 보고 웃는 건 좀 아닌 것 같다.
아니, 이런 거 보는 웃는 게 아니라.
얼굴 보자마자 웃었으면서.
어유 잘한다. 어유 잘한다. 어머 어머 잘한다. 어유 잘한다. 좀 확 부어줘도 될 것 같아. 확 부어줘.
다 못
저 부어주세요. 그냥 확 부으세요. 좋아요. 잘했어요. 그리고 스프도 부어주세요. 그냥 지금 다 끓이뿌죠. 예.
아!
Yes, 우리 회장님 잘했어. 좋았어.
원래 투어할 때 사랑하는 사람 이름 외치면서 해야 되는 거 알지?
예.
아!
아, 그래 사랑하시나 봐요. 아!
손.
<laughs>
사랑하는 사람 있습니까? 이름 외치고 어머니 이름 외치면서 갑니다. 알겠습니까?
뭐 만들고 있어요?
예. 갑니다. 어머니, 어머니.
뭐예요? 지금 햄 가득 부대찌개로 만들고 있어요.
우와, 역시.
지금 거의 마무리 단계는 아니고 좀 열심히 끓이고 있어요.
네, 맞아요.
귀여워. 아니, 지금 옆에서 지금 다 준비!
안녕. 예. 자,
와, 단북이도 이렇게 부대찌개 드셔보세요.
여러분 진짜 단분은 와, 요리사입니다.
<laughs>
요리사. 요리사니까 다들 구독 좋아요 한번 해주세요 한번.
다 같이 우와! 와.
식사 맛있게 하세요.
잘 먹겠습니다. 친구들아 맛있게 먹어.
와, 진짜 맛있다.
좋다, 좋다.
다음에 안 플렉스 좀 했어.
뭔가 엄청 고소한 맛이 나. 그치? 근데 햄을 먼저 국물 내면 이런 맛이 날 거야, 아마. 그리고 이제 치즈도 있고.
앉아서 한번 연애 스토리를 얘기해주세요.
얘기를 하는 게 좋겠다. 그냥 오픈을 하고 만나자. 그러니까 지난주에 다
그럼 혹시 지금 그만. 공준 그거 그 얘기.
뭐 그런 거였어. 그다음에
완전 속상하다.
아 알고.